안녕하세요. 인천 디자인고 시각디자인과 신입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일 년 동안 여러분과 함께 조형 A 수업을 진행할 김희영 선생님입니다. 직접 만나서 여러분과 얼굴을 마주하고 조형 수업을 진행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렇게 온라인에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조형 수업은 조형 이론과 조형 실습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조형 실습 수업은 조형 A, B, C, D 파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 등교를 하면 조형 A와 B가 세트가 되어 진행이 되고요. 조형 C와 D가 세트가 되어 진행이 됩니다. 오늘 진행되는 온라인 수업은 조형 A, B 세트 수업입니다. 여러분 교과서 배부 시에 함께 배부해드린 실습 안내서와 원형 템플릿이 이 시간에 사용이 됩니다. 그것과 함께 연필이나 검정펜이 사용되니 갖추시고 수업을 준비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주제는 점을 이용한 이미지 표현입니다. 조형의 기본 요소인 점의 정의와 성격을 알고 점의 크기와 위치 변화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보여지는 이미지는 이번 실습 과정을 통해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만들어 나갈 이미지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실습 안내서에 관계 지식 부분을 봐주세요. 점은 형태가 생성되는 과정에서 가장 단순한 요소입니다. 기하학에서의 점은 위치값만 가질 뿐 실제로 크기와 면적을 갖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점은 상대적으로 크기가 작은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시각적인 점을 얘기하는 건데요. 시각적인 점은 상대적으로 크기가 작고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비슷하다고 생각되는 작은 면적을 가진 이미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무조건 동그랗다고만 해서 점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형태는 가로 세로의 비율이 서로 비슷하고 조금씩 이렇게 다르더라도 상대적으로 크기가 아주 작으면 우리는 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점은 디자인에서 선이나 형태, 색채의 최소 단위입니다. 이런 저, 많은 점들이 모여서 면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점이 한 방향으로만 모인다면 선이 될 것입니다.
이런 점이 많이 모여 면이나 형태, 그리고 우리 눈에 색채로 보여집니다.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점묘화를 그리기도 하고요. 우리가 보는 인쇄물의 이미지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확대로 아주 확대경으로 크게 확대해서 보면 이미지가 이렇게 무수히 많은 컬러가 있는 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점의 배치에서 간격이 좁으면 빠른 느낌을 줍니다. 반대로 간격이 넓으면 넓은 느낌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점의 배치에서 두 개의 간격이 좁을 경우, 사이의 간격이 좁을 경우 시간이 빨리 흐르는 느낌이 주어집니다. 반대로 이렇게 넓게 배열할 경우에 느린 느낌을 주게 됩니다. 대개 시선의 흐름은 큰 점에서 작은 점의 방향으로, 작은 점이 있는 쪽으로 시선이 흐르게 됩니다. 이런 시선의 흐름을 이용해서 우리는 운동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이디어 전개 실습지 첫 페이지를 봐주세요. 여러분에게 나눠드린 아이디어 전개 실습지의 이 부분은 여러분이 직접 여러분 반 번호 이름을 먼저 적어 놓습니다. 예시를 보시면 점의 집중과 분산을 통해 덩어리감과 운동감이 느껴질 것입니다. 나누어드린 실습지의 이 부분은 여러분이 직접 표현하는 부분입니다. 왼쪽에 바디 형태를 보시고요. 오른쪽 이 네모칸에 점을 이용해서 덩어리감과 운동감을 예시와 같이 표현해 봅니다. 지금부터 표현 시연 과정을 영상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 시연 과정을 보시고 똑같이 하시는 게 아니라 참고만 하시어 스스로 표현해 보도록 합니다. 먼저 왼쪽 바디 형태의 골격을 보시고 인체 모양을 그려줍니다. 연필을 이용해서 전체 작업을 할 경우는 바디 형태를 좀 연하게 그리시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그냥 연필로 그리시면 됩니다. 전체 형태가 다 그려졌으면 펜이나 진한 연필을 이용해서 신체의 외곽선과 집중될 부분에 대략의 점을 찍어갑니다.
전체적으로 몸의 형태가 나타나게 되면 지우개를 이용해 외곽선을 그렸던 것들을 먼저 지우시고요. 그 이후부터 정이, 점이 집중돼야 될 곳, 그리고 분산되어 표현될 곳들을 보시면서 표현해 봅니다. 바로 이 아이디어 전개 실습지에 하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나누어드린 스프링 연습장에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최종적으로 본인 연습이 다 되면 이곳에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점을 이용한 운동감 이미지 표현을 간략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예시처럼 조금 더 점을 밀도 있게 표현하시고 작은 점으로 조금 더 분단, 분산시켜서 운동감을 더 나타나시면 좋을 겁니다. 이런 부분도 점의 집중을 이 부분에 조금 더 할 수 있겠고요. 이런 부분에 조금 더 집중되게, 이런 부분에 조금 더 집중되게, 이 부분은 상대적으로 약하게, 이쪽 부분도 상대적으로 분산시켜서 이렇게 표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계속해서 플레이 시키지 마시고 잠깐 일지, 일시 정지 버튼을 누르시고요. 이 부분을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